맛있죠? 빵이 해라. 담배 한 대 주소. 뭐해? 아, 한 대 쳐라. 싸우자. 아, 싸우자.
몇 시간 전 건물 앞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던 학생들.
이제 막 소변까지 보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그래서 일 층에 있는 식당 주인이 이 모습을 보고 예, 주의를 줍니다. 그러지 마라, 니들. 아, 그랬더니 이제 이 앙심을 품은 학생들이 몰려와서 씨씨티비 모니터를 부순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의 범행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는데
다음 날 저녁 상황입니다. 식당을 또 찾아왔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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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때는 이제 뭐 학생들이 더 많아졌죠.
어머, 어머, 어머.
네, 지금 식당 밖에 아주 뭐 소란스럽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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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금 어, 식당 주인 아내를 막 밀치기까지 해요.
와, 와, 진짜 무슨
그런 것들 진짜 한번 걸려야 되는데 나한테.
맛있죠? 빵이 해라. 담배 한 대 주소. 뭐해? 아, 한 대 쳐라. 싸우자. 아, 싸우자. 아, 싸우자.
아, 내 앞에서 한 번만 했으면 좋겠다, 진짜.
아, 진짜 어린 놈.
아, 싸우자, 제발.
이후에 이제 식당으로 진입합니다.
아.
그리고 식당 안에는 화분을 막 집어 던지고요.
깡패네, 깡패.
네.
그들은 식당을 완전히 난장판으로 만들어버리고
다른 손님들도 좀 있는 상태잖아요.
네.
얘네들이 제정신이야. 지금 술이 취한 거야, 뭐야?
그 이후에 이제 경찰도 오고 지금 난동을 피우는 학생들 부모님도 왔습니다. 그런데
한 개 들어서 안 했어.
그, 그 부모의 그 자식이야.
네, 아, 적반하장입니다.
진짜.
저런 애들이 어떻게 뭘, 뭘 배우겠어.
그 사람은 지금 정신과 치료 중입니다. 지금 트라우마가 남아서 손님이 네다섯 분 갑자기 들어오면은 깜짝깜짝 놀래요.
아휴, 어떻게 장사를 못하지.
아이고.
아, 아.
야, 참, 진짜.
네.
심지어 이제 영상 속 사건 이후에 학생들이 또 저 식당에 찾아왔다고 합니다.
아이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린 촉법소년이니까 사람을 죽여도 교도소에 안 간다. 촉법소년이니까 사람을 죽여도 교도소에 안 간다.
아, 단골 멘트야, 단골 멘트.
협박을 했네요, 협박을.
학부모님들이 애기들, 애들 보는 앞에서 심지어 니네 왜 찍어, 뭐 합의해달라는 소리 안 했어 이러니까 애들이 더 어, 우리 엄마 아빠도 다 우리 편이야, 우리 부모님도 내 편이야 약간 이러니까.
국민들이 상당히 많이 이제 아시게 되면서 분노하셨고요. 그래서 국민청원 게시판에까지 이 사안이 올라가서 저 학생들 신상 공개해라, 강력 처벌해라 라는 그 요청이 빗발치게 올라왔었습니다.
음.
뭐 촉법 소년이다 뭐 그런 얘기 했는데 폭행, 뭐 모욕에다 영업방해 뭐 너무 많은 죄를 지었는데 진짜 촉법 소년?
음.
그런 것 때문에 벌을 안 받나요? 어떻게 되나요?
주동자 세 명 중에 한 명은 촉법소년이었고요. 나머지 두 명은 아니었습니다.
어.
그래서 촉법소년은 가정법원 소년부로 송치가 됐고 두 명은 검찰로 송치가 됐습니다.
아.
음.
소년부로 가게 되면 이제 보호 처분을 받게 되는데 아마 저 정도면 소년원 갔을 가능성이 높아요.
길가에 앉아있는 어느 한 십 대 커플.
남학생은 서 있고 여학생은 앉아 있죠.
그리고 이들을 향해 걸어오는 한 여성.
뭔가 아, 숨어서 이 두 사람을 지켜보는 여자가 있는데요. 이 여성의 정체는 여학생의 엄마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딸을 찾으러 온 겁니다. 두 사람은 엄마가 있는지 모르고 있다가 어, 자리를 옮기려고 할 때 엄마가 다가가서 이 남학생을 밀치기 시작합니다.
어머, 어머.
그리고 그녀의 손에서 나온 건,
자, 그런데 저 어, 엄마 손에서 예, 흰천이 벗겨지니까 그 안에 칼이 있었습니다.
어.
어떡해.
남자친구를, 딸의 남자친구를 칼로
와.
아, 어떡해.
찔렀어요. 네, 딸의 남자친구는 상처를 입었고 서둘러 도망을 갑니다.
찔렀어?
어머, 어머.
그리고 이제 딸이 말리죠.
아,
하지만 그녀는 화를 참지 못하고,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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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신발을 벗어 던지고 맨발로 이 남자친구를 따라갑니다. 딸의 남자친구를 따라갑니다.
아,
네, 지금 남자친구는 어, 지금 손으로, 왼손으로 어, 상처 입은 자리를 지금 막고 가고 있는데
맞았어.
어, 아유.
남자친구가 멀리 도망가지 못하고 주저앉았어요. 근데 결국 엄마가 남자친구 위치를 찾아냈습니다. 무릎을 꿇고 딸이 엄마에게 애원합니다.
빨리 신고해야지.
이러지 말라고.
안 돼, 안 돼.
아유, 무슨 일이야.
아, 저게 뭐야.
차라리 내가 죽겠다. 두 손을 모아서 딸이
아,
손을 빌고 있죠.
하지만 그녀의 행동은 멈추지 않았죠.
아, 지금 이게 너무 가슴 아픈 상황입니다.
아, 저거 엄청 트라우마 되겠다.
엄마 진짜.
저거 어떡해.
네. 곧바로 이제 경찰이 출동을 했고 엄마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가 병원으로 이송이 됐어요.
팔 주간의 치료가 필요한 상해를 입었는데요. 위와 췌장 등을 두 차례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평생 당뇨와 소화기능 저하 등의 합병증을 갖고 살게 됐습니다.
도망쳤기 때문에 산 거 같거든요.
네.
음.
그녀가 이러한 끔찍한 범행을 저지른 이유는
열여섯 살 첫째 딸이 열네 살의 남자친구와 교제를 시작하면서 학교도 빠지고 흡연, 음주, 심지어 시도도 수차례 하면서 방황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참다 못해서 딸과 남자친구에게 헤어질 것을 요구를 했지만 헤어지지 않자 결국 엄마가 딸을 데리고 제주도로 이사를 갑니다.
제주도에 갔는데 남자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엄마 몰래 제주도를 떠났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이제 그런 딸의 뒤를 따라간 거죠. 그리고 사건 당일 엄마는 술을 마신 뒤에 이렇게 미리 준비한 칼을 가지고 가서 남자친구의 복부와 오른쪽 어깨를 여러 차례 찌르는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엄마의 주장에 따르면 어, 평상시에 어, 남자친구가 딸을 가스라이팅했다라고 본인이 생각을 해서 경찰에 신고도 여러 차례 했대요. 그런데 경찰이 아무런 조치를 취해지지 않고 있었다.
음,
그런데 사건 당일 본인은 술에 취해 있는데 딸에게서 전화가 걸려왔고 딸이 울먹거리는 목소리로 남자친구 때문에 힘들다. 뭐 이렇게 이제 전화를 하니까 딸의 울음소리 때문에 자기가 이성을 잃고 범행을 저지른 것 같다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아,
네. 엄마가 처벌을 좀 받았습니까?
네, 당연히 처벌받아야죠.
예.
어, 살인 미수 혐의로 경찰이 입건을 했고요. 그대로 기소가 되어서 재판이 열렸습니다. 재판부에서는 이 범행 죄질이 결코 가볍지 않은 점, 피해자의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었던 점, 어, 그래서 가중처벌이 필요하다. 하지만 범행을 스스로 인정하고 반성하는 점, 술에 취해 이성을 잃고 범행에 이른 점, 그리고 피해자와 합의를 한 점, 그리고 또 피고인이 이혼 후에 혼자서 자녀 네 명을 어렵게 부양하고 있었던 점, 이런, 이런 모든 상황을 고려해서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아,
음.
아휴, 아무 처벌이 없는 거죠 뭐.
아니, 얼마나 저 근데 저 딸은 어떡하죠? 저게 평생 트라우마일 것 같은데. 와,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어린 친구 둘이서.
첫째여서 더 그랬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엄마가 이제 기대를 좀 뭐 더 많이 하셨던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이혼을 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경우에 만약에 이제 서로 감정이 안 좋아져서 이혼을 한, 한 경우에 자녀 중에 한 명에게 되게 더 많은 동일시를 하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나의 분신 뭐 이런 식으로.
음. 예, 더 많이 기대게 되고.
네, 그리고 과보호하게 되고 그런 현상도 작용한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어지는 또 다른 보복범죄.
이 절은 이제 도심에 있는 절이고요. 한 남자가 절 안으로 들어옵니다. 손에 뭘 하나
보이는 게
뭐 들고 왔는데?
들었죠? 예, 왼손에 뭘 덜렁덜렁 들고 들어갑니다.
기름인가?
뭐지?
자, 그리고 법당 안으로 들어왔고요. 이제 불상 근처로 가가지고 예, 물건을 내려놓고 벽 쪽에 붙어가지고
어?
불 붙여요.
뭐지?
예, 뭐가 반짝반짝하죠?
라이터, 라이터.
딸깍딸깍.
그리고 남자가 떠납니다.
아.
아.
사찰에는 불이 붙기 시작하는데
이제 목조 건물이 많기 때문에
어? 우와.
아, 어떡해요.
순식간에 법당에 불이 났고요.
아.
법당은 전소됐습니다.
어머, 어떡해.
지금 이 남자가 보이죠? 이 저 씨씨티비에 또 예, 유유히 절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모습이 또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약 삼천구백만 원 정도가 아, 났습니다.
아니 이게 와.
네. 영상 보니까 불을 붙일 때 너무 그냥 거리낌 없이 한 번에 이렇게 딱 불을 붙이는데
저 오십 대 남성 도대체 왜 불을 질렀을까 수사를 해봤더니 원래 이 절에 와서 밥을 이제 먹었대요. 근데 밥을 먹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술을 음.
네.
꺼내서 마시려다가 아, 이 사찰에서는 그러시면 안 됩니다라고 제지를 받았던 거예요. 그랬더니 앙심을 품고 내가 어, 술도 못 마시게 한단 말이야 이러면서 이제 가서 에, 기름을 사고 그다음에 새벽에 사람 없을 때 찾아와서 저렇게 불을 지른 거였죠.
예.
절밥 공짜, 공짜잖아요.
이게 아 근데 이게
음, 그러니까 절밥도 얻어먹고서는.
공짜로 얻어먹으려다가
삼천구백만 원 문제가 아니고 아까 말한 대로 이게 문화재고 뭐 몇백 년 된 걸 수도 있고 복구가 안 되잖아요.
음.
기억나세요? 숭례문 방화 사건.
아, 그러니까요.
네. 너무 아까.
그 사람이 왜 그랬습니까? 자기가 보상 요구한 걸 안 받아들여줬다고 음. 국가를 상징하는 걸 뭘 찾다가 숭례문을 그렇게 방화한 거잖아요. 방화 범죄의 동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보험금을 노리거나 돈을 노리는 거 이외에 가장 많은 건 분노입니다.
잡혔죠, 당연히. 뭐.
예, 범행 약 세 시간 뒤에 그 사찰 인근 한 주점에서
또 결국엔 술 먹네. 아.
쓰리캅스 세 분도 이제 직업 특성상 이 보복성 협박을 받으신 경험이 있을 것 같은데요.
한 연쇄살인범이 사형수인데요.
네.
자기가 영원히 거기 갇혀있지 않는다. 나온다. 나오면 제일 먼저 할 일이 제 가족을 해치는 거다.
어.
이런 협박 편지를 여러 번 보낸 적이 있었죠.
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없이 많은 범죄자들을 만났는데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 나올 놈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큰 걱정은 아닌데.
예. 야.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책을 한 권 쓰면서 제 추천사를 보면 대부분 전과자들이 추천사를 좀 써줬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전국에 있는 자동차를 그 훔쳐가지고 해외로 수출하던 그 절도단의 두목이었습니다. 한 열여섯 명을 구속을 했었는데 이게 다 너 때문이어가지고 내가 출소하면 너를 덤프트럭으로 밀어버리겠다 이렇게까지 마음을 가졌는데 음.
어? 예.
이게 생활하다 보니까 다 내 잘못이고 이렇게 그런 고리를 끊게 해줘서 고맙다. 그러면 지금도 연락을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추천사까지 써주더라고요.
예. 야.
어느 때와 다름없이 커피를 마시는 점장.
점장님이 앉아 계십니다. 점장님이
음?
커피 한 잔을 들이키고 나서 오!
어, 이상해.
어, 이상해, 이상해.
어, 어우, 너무 불편해, 너무 불편해.
커피를 막 어, 뱉기 시작합니다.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냄새도 좀 세고 목까지 다 뜨거웠어가지고 그래서 바로 뱉었던 거거든요.
냄새도 세고 목까지 뜨거웠다고요?
어? 어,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뭔 딴 건데? 알코올 뭐.
뭐지?
자, 잠시 후에 이제 어, 좀 일단은 진정을 하고 어,
뭐지?
그리고 마신 커피를 확인해 보는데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자, 시간을 조금 돌려봅니다. 여기 이제 직원이 한 사람 나타나는데 싱크대를 좀 뒤적거리다가 종이컵을 들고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세제 넣었나, 세제?
자, 이 문제 커피 쪽으로 달려가서
계속해서 수상적인 움직임을 보이는 카페 직원.
뭘, 뭘 타는 거야?
하수구 세척제 이런 거 넣었나?
네, 뭔가 만지작만작하더니 유유히 자리를 떠납니다. 자, 직원이 꺼내서 가져간 것 바로
어, 진짜?
락스입니다.
야, 이거는
락스?
어머!
저 진짜 센 건데.
저건 진짜 죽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목이 타지 않았을까요? 이건 살인미수 아닌가요?
이건 살인미수야, 이거.
와, 너무 무섭다. 사이코패스야.
야, 저들 무섭다. 어디 가서 무슨 짓을 할까 봐.
아니, 왜, 저, 왜 저렇게까지 한 거예요? 무슨 앙심을 품었길래?
월급을 안 줬나?
아, 몇 달 전부터 점장님이 자기에게만 설거지를 시키고 카페 청소를 계속해서 자기한테만 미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만 너무 많은 일을 한다는 불만이 쌓여가게 된 거죠.
그러려고 직원 뽑는 건데.
네.
직원인데.
네. 그래서 어, 당해봐라.
직원은 앙심을 품고 점장의 커피에 락스를 타버렸죠.
점장님은 커피 맛이 이상해서 바로 뱉은 다음에 병원을 찾았습니다. 급성 인두염으로 전치 이 주 진단을 받았습니다.
저 점주는요, 직원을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어, 해야죠.
이후에 이제 직원이 점주에게 반성하는 내용을 담은 장문의 문자를 보내왔는데요.
자, 직원이 보낸 문자.
아유, 저는 일, 저는 읽지도 않고 삭제.
꼴 보기 싫어, 꼴 보기 싫어.
일 미터 보냈네.
네. 점장님을 다치게 하려고 한 행동은 절대 아니었던 걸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대박이다, 대박이야.
그날 제가 정신이 나갔었는지 감정을 못 참고 그런 몹쓸 행동을 저지른 것에 대해 송구스러운 마음뿐입니다. 자, 장문의 문자를 써서 보냈는데
용서하면 안 되는데.
용서하셨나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요. 점장님이 끝까지 고소를 취하지 않자 직원의 가족들이 점장님을 찾아와 집요하게 합의를 요구했습니다. 게다가 머리가 깨진 것도 아니고 지금 멀쩡하지 않냐.
왜 이렇게까지 합의를 안 해주냐라는 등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야, 그 가족의 그 사람이네.
합의는 끝까지 안 해줬고 그래서 기소가 되어서 법정에서 재판이 열렸습니다.
네.
그 판결문이 나왔는데요. 마시던 커피에 락스를 탄 행위의 죄질이 불량하고 사안이 가볍지 않은 점, 또 피해자가 엄벌을 원하고 있는 점, 피해자가 사건 이후 불안장애 등 정신적 고통도 겪고 있는 점, 가중 요소가 많다.
음. 네. 당연하죠. 네. 네.
하지만, 피고인이 오백만 원을 형사 공탁한 점을
하지만
와.
감안한다. 그런데 그렇, 그렇지만 피해자가 공탁금 수령을 거부하고 있는 점을 감안해야 한다.
네. 음.
음.
그래서 결국 저 직원은 특수상해 혐의로 유죄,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 선고를 받았습니다.
네네.
아, 아니, 이건 살인미수 아닌가요?
락스로 사람을 죽이려고 먹였는데.
아, 이, 어떻게 벌을 하나도 안 받아요.
그러니까요. 네.
집행유예로 풀려나요.
가끔 뉴스를 보면은 뭐 락스나 농약 같은 독극물로 사람을 살해하는 사건이 종종 나오는데요. 혹시 저 기억나는 독극물 사건이 있으신지?
가정불화로 십칠 년 동안 남편과 별거하다가 매달 양육비를 받는 조건으로 이혼을 했어요. 음. 그런데 전 남편이 양육비를 보내지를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화가 나서 이 며느리가 전 시어머니 집에 몰래 들어가서 잠들어 있는 시어머니의 얼굴을 이불로 덮어 씌우고 거기에 락스 일 리터를 얼굴에 쏟아부어가지고 결국 살해한 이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급하게 어딘가로 전화를 거는 화장품 가게 직원.
뭐 지금 뭐 물건을 들고 막 이제 뭐 실랑이를 벌이고 있습니다. 한 손으로는 남자를 붙잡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갑자기 어 멱살을 잡고 뭐 오해가 있나 뭐가 있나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남자가 도둑질을 하려다가 지금 잡힌 거예요. 점점 몸싸움이 격렬해지죠.
아유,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남자도 반격을 합니다. 예, 여성의 막 목을 조르기도 해요.
되게 용감하시다.
자, 여기서 잡아당기면서 패대기를 칩니다.
운동, 운동을 배우신 분 같은데.
근데 저거 진짜 제압할 때 저렇게 하는
네.
단숨에 남자를 넘어뜨리고 예, 계속 목덜미를 잡고 뒤흔듭니다.
와.
위에, 위에 예, 올라, 올라타고 막 격렬하게 누릅니다.
어, 배우셨다.
대박, 진짜 뭔가 배우신 것 같아요.
유도, 유도하신 분이다, 유도하신 분.
심지어 범인을 끌고 가기 시작하는데
제대로 걸렸네.
이리로 갔다 저리로 갔다. 자, 이 남자의 최후는 어떻게 됐을까요? 한 화장품 가게의 아르바이트생이 화장실을 가느라고 잠시 매장을 비웠을 때 절도범이 이 빈 매장에 들어와서 금고에서 오만 원짜리들을 막 훔쳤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한국이에요?
한국이에요. 그 순간에 화장실에 돌아온 직원이 절도범을 발견했고 도망을 못 가게 몸싸움을 벌이다가 지금 신고가 되는 장면이었습니다. 절도범 어떻게 됐습니까?
예, 절도범은 직원의 손을 뿌리치고 도망을 쳤는데요. 어, 여성은 절도범의 뒤를 쫓으면서 계속 경찰과 통화하면서 절도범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알려준 겁니다.
이야.
와.
그래서 절도범 터미널까지 도망을 쳤지만 어, 경찰에 바로 검거가 됐고요. 강도 상해 혐의로
여성분은요.
네.
사건 발생일 기준으로 정식 출근을 사 개월 앞둔 예비 소방관이었습니다.
아.
근데 더 놀라운 것은요. 저 여성분의 아버지 그리고 언니 역시 소방관으로 현재 근무 중인 소방관 가족들입니다.
야, 저 정도면은 뭐 경찰로 채용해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아, 그래요. 좀 아깝네요. 저 정도면 우리 경찰로 들어왔어야 되는데.
여기 어느 한 무한리필 고깃집.
약간 부부로 보이는 남녀 손님인데 둘이 이제 앉자마자 바로 이제 셀프바로 향합니다. 남자도 같고 여자도 같고 셀프바에서 이제 음식을 담죠. 무한 리필이니까 뭐 마음대로 드셔도 되는데.
비닐봉지? 어머나, 어머나.
자, 비닐봉지를 꺼내서 아, 이 여자분이 음식을 담기 시작합니다.
김치?
김치인데?
김치인가?
김치.
어.
고기를 담는 게 아니고 김치를.
김치 집에 싸가려나 보다.
심지어 야채까지 담기 시작하는 여자 손님.
이제 자리로 돌아왔는데 이거를 식탁 위에 올려놓지 않고 어떤 가방에 쏙 넣었어요.
자연스럽게.
그리고 이 남자한테 뭔가를 전달합니다. 그러니까 반찬통도 가져온 것 같아요, 그죠? 앞치마로 슬쩍 가리고 눈치를 쓱 보다가 그냥 쓱 자연스럽게 퇴장해요.
씨씨티비를 모르시는구나.
그냥 쓱 자연스럽게 퇴장해요. 전화 거는 척하면서 그냥 나갑니다. 그리고 차로 가는 거예요, 지금.
차에 갖다 드려. 그렇죠? 네.
네. 주차장으로 가서 반찬통을 놓고 다시 돌아옵니다. 손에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그들의 수상한 행동은 계속되는데
이번에는 고기를 초벌을 해서 챙깁니다. 아, 그냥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구워서.
계속 눈치 보네.
아, 요즘 소상공인들 진짜 힘든데.
네. 아, 참, 예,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작정을 했네.
그 후 다시 한번 훔친 고기를 차에 갖다 놓고
참 두 사람 호흡도 참 잘 맞습니다.
네, 많이 해봤어요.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안 그래도 사장님이 씨씨티비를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 이 남녀가 음식을 빼돌리는 걸 발견하게 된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음식을 밖으로 가져가면 안 됩니다 라고 주의를 주니까 죄송하다라고 사과를 하면서 포장했던 고기를 돌려주고는 급히 가게를 빠져나가더래요. 왜 순순히 저렇게 나가지? 하고 씨씨티비를 또 돌려봤는데
다른 거 이미 다 챙겼구나.
방금 발각된 것이 전부가 아니고 그 전에 훨씬 더 많은 걸 가져갔다는 걸 확인을 합니다.
음.
그렇죠. 어, 우선 딱 일정량을 주문해서 먹다가 남은 걸 싸가는 것과는 개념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네.
좀 무한 리필이란 건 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한도껏 드세요라는 것으로 이걸 먹지 않은 채 밖으로 가지고 나간다? 이건 절도죄에 해당할 수 있고요.
그것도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두 명이서 역할을 분담해서 조직적으로 했잖아요. 그러면 특수절도죄에 해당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 많이 음식이 없어져서 다른 손님들이 어 이거 없네요? 항의하거나 나가거나 이렇게 된다면 업무 방해죄까지 될 수 있거든요. 상당히 심각한 범죄 행위입니다.
어느 한 아파트 복도에 주차되어 있는 휠체어를 만지는 한 남성.
남자가 막 이렇게 뭐 둘러봐요.
뭐, 뭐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야? 그죠?
만지는 것 같은데?
뭐 밀어도 보고 그러더니 바퀴 쪽에 예, 뭔가 이렇게 심어놓습니다.
에?
그죠?
어?
뭘 심?
손에서 예, 뭐 뾰족한 게 나와서 뭐 이렇게 꾹꾹 누르죠?
구멍 뚫어요?
휠체어 바퀴에 구멍을 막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 인간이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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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나 봐.
왜 저래?
한 개만 찌르는 것도 아니고 바퀴 네 대를, 네 개를 다.
와, 진짜.
예, 뒷바퀴, 앞바퀴 전부 다. 그리고 그냥 사라집니다.
그리고 며칠 후
또다시 이 남자가
야, 진짜 안.
왜 저러지?
아휴,
아,
아, 저, 저것도 은근 대 비싼데.
네 개 다.
휠체어 바퀴를 계속 펑크를 내고 사라지는 이 남자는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저 집에서 혼자 살고 있는 육십 대 남성이었는데요. 하반신 마비 장애로 인해서 휠체어 없이는 이동할 수 없는 분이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 주에 한 번씩 병원을 갈 때만 휠체어를 이용해서 외출을 했었는데 신원을 전혀 알 수 없었던 남성의 테러로 가야 하는 병원에 제대로 이제 못 가게 됐던 거죠.
음. 음.
네.
바퀴에 구멍을 낸 건 세 번 정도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휠체어 바퀴를 수리해주는 사장님이 그렇다면 현관문에 씨씨티비를 한번 달아보자 라고 제안을 해서 씨씨티비를 설치한 이후에도 두 번이나 더 저렇게 이제 휠체어 바퀴에 펑크를 내고 달아난 게 영상에 찍힌 거죠.
아, 네네.
그래서 이제 테러 때문에 저렇게 들어간 수리비만 해도 오십만 원 이상이 들었다고 합니다.
남성이 계속해서 휠체어에 테러를 한 이유는
예, 경찰에 체포된 이 범인의 진술에 의하면 어, 바로 아랫집 주민이었습니다. 평소 위층의 층간소음 때문에 힘이 들어서 이 같은 범행을 저질렀다라고 진술을 했습니다.
근데 뭔가 그 휠체어를 이용하신 분들은 막 위급 상황에서 저게 없으면 뭐 대피할 수도 없고 더 위험한 거잖아요.
그쵸.
위험한 상황에 노출돼 있는데 저렇게 악의적으로 저분들이 이용하는 물건에 저렇게 해를 끼쳤을 때는 뭐 가중처벌이라든지 이런 건
그렇죠. 그렇죠.
이게 뭐 유일한
없나요?
네, 있습니다.
이동수단인데요, 저거.
일단은 신고받고 출동한 경찰은 저 남성 체포를 했고요. 어, 처음에 적용한 혐의는 특수재물손괴죄입니다.
음. 어.
어, 위험한 물건을 사용했으니까 특수가 붙죠.
음.
아.
그리고 타인의 재물을 망가뜨린 거니까요. 특수재물손괴죄. 그런데 동현 씨 말씀처럼 우리나라에 장애인 복지법이 있는데요. 장애인 복지법에는 장애인들이 이동할 때 꼭 필요한 보장구에 대해서 고의로 손괴를 할 경우에는 가중처벌을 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어요.
음. 어.
그러니까 특수재물손괴죄에다가 장애인 복지법에 의한 가중처벌 조항이 형의 이분의 일까지 가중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음.
아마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씨씨티비에 포착된 범죄 현장을 경찰의 시각으로 리얼하게 분석하는 흥미진진한 프로그램 히든아이. 뉴스에서 한 번쯤 봤던 씨씨티비 영상들이 대한민국 레전드 경찰 세 명과 패널들의 분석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특히 프로파일링의 대가인 표창원 교수와 권일용 교수, 그리고 강력계의 전설로 불리는 이대호 형사 세 분의 조합은 그야말로 환상적이었고, 세 분이 알려주는 범죄 심리와 범행 수법의 깊이 있는 해석은 꽤나 흥미있게 다가왔습니다. 일반인들이 쉽게 접할 수 없는 범죄 영화와 실무를 담당하고 있는 경찰만이 알고 있는 현장 경험들을 생생하게 전달한다는 점 덕분에 범죄에 관해 새롭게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실 히든아이의 핵심은 단순한 영상 분석에 그치지 않았는데, 범죄자의 심리와 행동 패턴을 날카롭게 해석하고 그들이 범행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과정을 프로페셔널하게 파헤칩니다. 특히 경찰과 범죄학 전문가들만이 알 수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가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단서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며, 또한 우리가 실생활에서 무엇을 주의해야 하는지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왜 이 범행이 가능했는가, 범인은 어떤 심리 상태였는가 등의 질문을 통해 사건을 입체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 평소 범죄를 단편적으로 이해했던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공합니다. 저도 범죄 수사물, 범죄 다큐멘터리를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히든아이를 매우 재밌게 봤는데, 아무래도 리뷰 영상이다 보니 더욱 충격적인 장면과 더욱 충격적인 사건들을 보여드리지 못해 아쉬움이 매우 남습니다. 혹시라도 제 리뷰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히든아이의 풀 영상도 꼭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재미와 유익함을 모두 잡은 프로그램, 단순히 흥미를 넘어서 범죄 예방에 대한 경각심까지 일깨워주는 프로그램인 히든아이는 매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십 분 mbc every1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이상 좋은 영화였습니다.